충남대학교 가온길 학생들이 만들어준 가구 덕분에 집이 청결해졌어요. 재능 기부와 나눔을 몸소 실천하는 가온길 학생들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복지관의 살림을 담당하는 기획위원회입니다.
자원봉사자님
보내주신 찐사랑, 찐감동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장애인의 치료를 담당하고 있는 기능향상지원팀입니다.
오랜 시간 나눔을 실천해주신 가온길 여러분,
정말 존경하고 감사합니다.
어려운 시기 함께 잘 이겨나가고
기쁨만 가득하세요.
가온길 화이팅!
안녕하세요. 시립복지관 직업지원팀입니다. 직업지원팀은 장애인들의 직업훈련과 개인별 욕구에 맞는 직장을 찾아드립니다. 가온길,
당신의
소중한
참여를
응원합니다.
십 년이 넘는 시간
항상 같은 자리에서 구매, 가구제작,
김장, 나들이 등
언제든 달려와
다양한 활동을 함께해준
여러분은 우리의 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장애인 가정의 생활지원, 권익옹호, 자원봉사 사업을 하고 있는 지역권익옹호팀입니다.
십 년 넘게 우리 복지관과
소중한 인연을 맺고 있는 가온길 여러분, 우리의
당신은 희망 백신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전광역시립장애인복지관 관장 윤창로입니다. 가온길 여러분들의 소중한 손길로 탄생한 가구들이 도움이 필요한 많은 장애인들에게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함께 살아가는 세상을 몸소 실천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길 당부드리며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가온길 여러분 사랑합니다.